뭐 그 금태섭 전 의원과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신당 창당을 한다고 합니다. 근데 뭐 민주당도 지금 어 돈봉투 사건으로 뭐 쪼개지 가지고 어 될 것이고, 국민의힘당도 이준석이하고 저 쪼개지가 또 될 것이고, 정당들이 내년 총선에 많이 나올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정당들이 많이 나와도 계속 갈 수가 없어요. 그러고 젊은 정치인들이 어, 이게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국회의원들을 어, 사람만 바꾸면 되는 줄 아는데 사람 바꿔가지고는 아무 필요 없습니다. 젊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 정치를 하지만은 과연 젊은 사람들이 지금 정치하는 게 꼬라지가 어떻게 나옵니까? 국회의원들이. 젊은 정치인들도 안 됩니다. 사람만 바꿔가 안 됩니다. 근본적으로 정당을 바꿔야 됩니다. 그래서 많은 신당이 내년 총선에 나올 겁니다. 더군다나 지금 국민의힘당이나 민주당을 좋아 안 하는, 지지 안 하는 국민들이 지금 사십 퍼센트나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다음 신당이 나오면은 뭐 또 몇 사람씩 당선되겠죠. 그 신당들이. 그러면 그 신당들이 힘이 있느냐? 힘이 또 없습니다. 그러면 가다가 어, 또 전부 다 흡수됩니다. 지난 대통령 선거 때도 어, 안철수, 어, 경기도지사 전부 다 정당 만들어 봤지만은 다 흡수됐잖아요. 젊은 사람들은 정치를 그렇게 배워서는 안 됩니다. 젊은 사람들은 지금 국회의원 돼가지고 꼰대 정치인들보다 더 못하다는 겁니다. 더 잘하는 게 없어요. 적어도 젊은 정치인들이 되었다면은 국가와 국민을 희생할 줄 알고 말조심하고 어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. 지금 젊은 정치인들이 민주당에 어, 몇 명, 어, 국민의힘당에 몇 명, 그 젊은 정치인들이 지금 정상적으로 어, 합니까? 꼰대, 꼰대 정치인들보다 더 못하는데 뭐 금태섭이하고 금태섭 전 의원하고 김종인 저 비대위원장, 비대위원장하고 창당하는 건 자유입니다. 본인들 자유지만은 내년 총선에 어떤 정당이든지 출마하려면은 그 정당의 대표가 다음 대통령 선거에 당선이 될 수 있는지 없는지가 문제입니다. 지금 어디 정당이라고 이야기 안 합니다. 몇 년 동안 그렇게 정당 생활을 했지만은 그 대표가 대통령이 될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첫째, 다음 대선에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되겠느냐를 보고 그 사람을 대표로 세워야만이 그 당이 신당이 나오더라도 성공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냥 아무 따나 대표 세워가지고 정당 하나 만들어가지고 놓아봐야 몇 명 당선될 수는 있겠죠. 몇 명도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럼 망한다는 겁니다. 저도 정당을 만들어 봤고 정당의 총재를 해봤기 때문에 하는 이야기입니다. 저도 정치를, 민주주의를 많이 해본 사람입니다. 오공 때는 데모를 했고, 어, 김영삼 정권 때 정치를 했습니다. 지금 삼십 년, 사십 년 저도 정치를 한 사람입니다. 그렇지만 지금 정치를 안 합니다. 당도 만들어봤고 당 총재도 해봤고 다 해봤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무조건 저 못된 민주당이나 못된 국민의힘당만 좋아하지 다른 당을 쳐다보지 않는다는 겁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범인입니다. 범죄자들이 정당을 비판하고 할 필요가 없어요. 범인은 국민입니다. 국민. 국민들입니다.